이 시간은 시편 이십삼 편 일 절로 육 절의 말씀으로 두려움 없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아멘.
두려움, 네. 두려움이 문제예요. 두려움. 지금 세상에 살기가 전쟁이 일어날까, 또 암에 걸릴까, 어, 불이 날까, 교통사고 날까, 늘 우리가 두려움 속에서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예, 오늘 본문은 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다윗이 고백하는 그런 시입니다. 예, 다윗이 이 시를 지을 때는 평안해서 푸른 초장에서 풀을 뜯으면서 어? 이렇게 예, 쉬는 그런 양떼 같은 그런 삶이 아니고, 오늘 다윗이 이 시를 지을 때는 아들 압살롬이 예, 반역을 일으켜서 이제 도망다니며 죽음과 싸우는 그런 단계에 있을 때예요. 그런데도 다윗은 그것을 어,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이렇게 어렵고 힘들고 두려워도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 되시기 때문에 나는 두려움이 없다, 그 말이에요.
아멘.
우리나라의 통계를 보면 한국 사람들이 제일 예, 불안하게 두려워하는 것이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첫째는 먹거리, 먹거리. 예. 먹거리가 불안한 거예요. 식당에 가면 김치, 배추는 어디 산인가, 고춧가루는 어디 산인가 꼭 보죠. 예. 그걸 보고 만약 뭐 어느 나라 산이라 하면 아예 안 먹어요, 그거를. 어, 김치 안 먹어. 어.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 먹거리도 두려워. 어, 뭘 먹어야 되는지 믿을 수가 있어야지. 농약도 많이 쳤는데, 음? 저는 이제 아침에 사과 뭐 이런 걸 먹습니다. 오이, 사과, 뭐 빨간 무, 어, 그런 걸 먹거든요. 먹는데 이 사과, 아, 고구마도 안 가지지만은 이 사과의 에, 껍질째 먹어요, 저는. 근데 사과를 딱 사잖아요. 어저께도 장날에 사과를 사왔는데 그걸 그냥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서 물로 씻는데요. 찐득찐득해. 농약이 묻어가지고 그런가 찐득찐득해. 그래서 솔로 다 씻었어요. 다 씻어서 먹습니다. 오이나 뭐 똑같아요. 어? 뭐 토마토도 먹거든요. 방울토마토. 아, 두려운 거예요. 포도도 두렵고.
농약이 많이 먹었어요. 농약. 예. 여러분 고추죠, 고추. 고추 먹을 때도 좀 깨끗하게 씻어야 돼. 그냥 물로 흘리면 안 되고 좀 솔 같은 걸로 문대야 돼요. 거기 농약이요. 농약 칠 때 농약 효과가 오래 가기 위해서 점착제, 즉 접, 접착제를 넣어가지고 칠하기 때문에 딱 농약이 달라붙어 있어. 예. 그리고 여러분 고추도 손 꼭지가 있는데 말고 끄트머리가 거기가 농약이 몰려 있어요. 왜냐하면 고추가 거꾸로 서 있으니까 농약이 흘러서 제일 끄트머리에 있는 거예요. 그, 그 끄트머리를 이렇게 항상 버리시는 버릇을 조금 남겨서 버리시는 버릇을 하면 좋겠어. 그게 불안하다, 먹거리가. 아주 불안해요. 예? 뭐 외국은 얘기할 것도 없고. 두 번째는 뭐냐면 범죄가 많다. 범죄. 요새는 또 외국인들이 많이 오고 뭐 이제 뭐 어느 나라고 얘기할 수 없지만은 많이 와가지고 뭐 마약, 어? 이런 거, 또 심지어는 장기, 사람을요 가만히 이렇게 데려가가지고는 장기 있잖아요. 콩팥 뭐 이런 걸 어, 적출하신다. 어? 막 그러잖아요. 그게 너무 지금 사회 범죄가 우리 시-, 그래도 시골에 있어가지고 우리는 잘 모르고 사는데 두려운 거, 두려운 거. 세 번째는 노후 문제, 노후 문제. 젊었을 때는 뭐 어떻게 살지만은 노후에 어떻게 살 건가. 이게 더 두려운 거예요. 그래도 우리나라가 다행히 <clears throat> 선진국에 들어가고 또 이런 잘 돼 있어요. 보험, 의료보험도 우리나라처럼 잘 돼 있는 데가 없는 것 같아. 뭐 이게 외국에 나가면 의사 만나기야 또 하늘의 별 따기고, 그리고 또, 어, 병원에 가려고 만약 직장에 휴가 내잖아요. 바로 그냥 다른 사람이 돌아버려. 어? 그러니까 이게 뭐 난리야 또. 비싸고, 의료비가 비싸고, 어? 우리나라처럼 이렇게 의료비가 싸고 또 의료 기술이 발달된 데가 나라가 거의 없다는 거예요. 우리나라 그만큼 이제 선진국이 돼가지고, 어, 싸고, 막 심지어는 뭐 독감 예방주사 우리는 다 무료죠, 무료. 그죠? 다 무료로 무료. 그, 어, 코로나 바이러스 요새 또 유행이라더라고요. 그것도 우리는 다 무료잖아요. 젊은 사람들은 돈 좀 내고, 우리나라 너무 좋은 나라야. 그런 거 보면. 이런 좋은 나라를 잘 지켜나가야 되려면 우리가 뭘 잘해야 된다? 기도 열심히 해야 돼.
근데 여하튼하고 이렇게 노후 대책이 잘 안 서가지고 우리가 또 불안하다. 예. 아이고 어떻게 하나 어떻게 하나. 그래도 다행스러운 것은 노령연금도 이제 또 더 올라간다 하더라고요. 응. 그러니까 노령연금을 다 옛날 거 다 없애버리고 다시 만드는데 더 많이 준. 예. 돈 좀 있는 사람들은 타지 말아라 이 말이에요. 어. 돈 없는 사람들 더 두자. 그런 건 참 좋은 것 같아요. 포스틱이라는 사람은 두려움은 감금을 시킨다. 두려움이라는 것은 사람의 영혼을, 육신을 감금시켜 꼼짝 못하게 한다. 그렇지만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우리를 해방시킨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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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유해져, 자유해. 믿음 안에서. 두려움은 우리를 마비시키지만은 믿음은 능력을 부어주고, 두려움은 실망케 하지만은 믿음은 격려해주고, 두려움은 병들게 하지만 믿음은 고쳐주고, 두려움을 망치, 두려움은 또 망치게 하고 믿음은 유용하게 하고, 두려움은 소스라치게 하고 믿음은 편하게 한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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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 거예요. 이런 믿음의 장에 나와야 되는데 사람들이 그 진리를 몰라가지고 친구 좋다고 하면 친구 오면 못 나오고 이러면 안 되지. 이, 여러분 꼭 주일 성수하세요.
아멘.
자녀들이 다니러 오면은 자녀들 와서 교회 못 온다. 그러면 안 돼. 교회로 오시면 뭐 교회 와서 오래 있나 뭐 예배드리러 가면 되고, 자녀들이 왜 가? 우리 왔는데 같이 놀아야 되면은 내가 가서 너희들 위해서 기도하고 와. 기도하고 올게. 그럼 자녀들이 다 가라 한다. 음. 하여튼 우리는 불쑥불쑥 문득문득 찾아오는 어떤 두려움, 이것을 왕 대신 여호와께 맡기고, 아멘.
아멘.
여호와를 의지함으로 두려움이 없는 삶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요? 두려움 없는 삶. 할렐루야.
아멘.
예. 참 우리나라가 참 좋은 것 같아. 나는, 나는 우리나라처럼 조, 살기 좋은 나라. 경제적으로 물론 좋고, 그 다음에요, 사계절도 너무 좋아. 요즘에는 뭐 온난화 때문에 봄하고 가을이 뭐 짧아가지고 좀 그러긴 그래. 그래도 우리나라가 금수강산이고 살기가 좋아요. 그런데다가 우리나라는 이렇게 아이티, 전자 쪽이 많이 발전돼 있다고요. 네. 전자 쪽이 너무 이렇게 발전돼 있어가지고 어, 예배 드리기도 좋고, 근데 우리가 자동차를 타도 나는 뭐 어디든지 내비게이션을 다 찍고 가요. 서울 가도 내비게이션을 찍고 가. 근데 이 내비게이션이 얼마나 좋은가 하면 뭐 길만 안내해 주는 게 아니에요. 뭐 고속 카메라 있다, 속도를 줄여라, 뭐 별의별 걸 다 얘기해 줘. 뭐 삼백 미터 있다 우회전하라, 이백 미터 있다 우회전하라, 뭐 별거 다 하는데요. 그보다 또 더 발달된 게 뭐냐면 제일 빨리 가는 길로, 안 막히고 빨리 가는 길로 안내해요. 그래가지고 딱 보면은 또 그, 거기는 막힙니다 하고 또 빨간 게 돼 있어. 그러면 그걸 막힌다 이거네. 노란 게 이러면 조금 막히고 파란 거 있으면 하나도 안 막힌다. 근데 그렇게, 그렇게 지금 발달돼 있다고요. 내비게이션도 아가씨가 얼마나 잘하는지 몰라. 친절하고, 어? 신호등 있으면, 어? 소리 내고, 음, 너무 좋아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내비게이션도 이렇게 좋아가지고 운전만 하면 쉽게 찾아가고, 어? 이제, 이제 찍으면 다 나와. 심지어는 찍으면요, 그 가는 데에 건물 사진도 다 나와. 예를 들어서 충만한 교회를 찍잖아요, 내비게이션으로. 그러면 그 옆에 이렇게 누르면 충만한 교회 이렇게 앞에 전경이 나와. 그게 어디 찾아가도 그 건물 보고 아, 여기구나 다 알게 돼 있어. 너무 좋은 거예요. 우리 인생길을 가는데도 내비게이션이 있어요. 바로 하나님이셔.
아멘.
예수님이셔.
아멘.
성령님이셔.
아멘.
그래서 우리가 가는 길을 그놈이, 그, 그분들이 이렇게 인도하고 안내하고, 그리고 근데 왜 그분을 의지하지 않냐고요? 그분을 의지해야 돼. 방황하지 않도록 해야 돼. 그분만 믿으면, 그분들만 믿으면 걱정하지 않고. 아멘.
아멘.
누가 우리 인생길을 책임질 수 있어요? 누가 우리의 인생길을 다 알 수가 있어요? 모르지요. 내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알 수가 없는 우리의 인생길이요. 응? 하도 차가 많잖아요. 가다가 누가 내가 잘못 안 해. 난 잘해. 누가 와서 다 받으면 태아 사망, 뭐 중상 그러잖아요. 어, 내가 잘, 잘해도 그렇다고요. 그리고 길 가다가 차가 확 달려주면 어떻게 하냐고요. 우리 인생길은 알 수가 없어요. 아, 우리 내일 여러분과 다시 봐야 되겠지만은 못 볼 수도 있는 경우가 생긴다.
갈 수가 우리 인생길. 근데 그 인생길을 인도해 주신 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분만 의지하고 그분을 잘 따르시는 나의 목자 되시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
아멘.
부족함이 없어요.
아멘.
그분이 다 인도하시는 거예요.
아멘.
내 인생길을, 남은 인생길. 할렐루야.
아멘.
오직 하나님만이, 오직 성경만이 우리 인생길에 내비게이션인 줄로 믿습니다. 사람들은 불안과 두려움에 떨면서도 이 문제 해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 수가 없어요. 늘 불안해가지고 긴장해가지고 어? 갈피를 못 잡아. 안절부절해. 빨리 가야지, 빨리 가야지. 뭐 빨리 해, 빨리. 아, 그럼 지금까지 안 했나? 그렇게 했지. 지금까지 그렇게 했다고요. 바삐 움직이고 바삐 하고 별의별 생각 다 하면서 했어. 그러면 왜 지금까지 맨날 그택인가? 내비게이션을 잘 모르니까, 길을 모르면 헤매듯이 방황하며 사는 거야. 방황. 내비게이션이 있어야지. 인생길에 내비게이션, 하나님, 성경이 있어야 되고, 어? 차량 운전할 때는 진짜 내비게이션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내비게이션에 대해서 우리 인생길을 인도하시고 또 부족함을 채워주신다. 아멘.
아멘.
어떤 위기를 당할 때도 목자 되신 예수님이 나의 지팡이가 되고 막대기가 돼서 원수들로부터 지켜주신다. 아멘.
아멘.
오늘 다윗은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다 알아서 해주신다. 그래. 하나님 평생 동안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지켜주신다. 그걸 믿고 확신한 거예요. 여러분들 확신하세요? 아멘. 시편 백 편 삼 절에 보니까 여호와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신, 기르시는 양이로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 절에 보니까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나는 그들을 알며 그들은 나를 따르니라. 아멘. 양이 목자를 따라가지 않으면 양은 이리에 늑대에 죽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따라야지 혼자 방황하면은 누가 채갈지 몰라요. 사단들이 항상 틈을 보는 거예요. 틈을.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주일날 한번 빠지면 그 다음 주에 또 빠지게 생기고 그런 걸 여러분 다 겪어봤잖아. 한번 빠지면 또 빠질 게 생기는 거야. 애들이 약속 잡아도 토요일날 가자 이렇게 해야지. 주일날은 가능하면은 어, 약속을 잡지 말고 하려면 오후로 잡든지 이렇게 해야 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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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그러면 애들 데리고 나와서 예배 드리고 가든지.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보니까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렸다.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우리를 생명을 얻게 한다는 건 뭐요? 무병장수케 한다 이 말이에요. 아멘.
아멘.
또 더 풍성히 얻게 한다는 건 뭐요? 범사가 잘 되고, 아멘.
아멘.
강건하며 이 땅에 사는 동안 기름진 복을 받아 누릴 수가 있다.
아멘.
누구를 통해서? 예수라는 내비게이션을 통해서. 할렐루야.
아멘.
그 루마니아의 독재자 차우세스쿠, 물론 죽었죠. 그 사람은 인권을 그냥 어? 막 박해하고 난리쳤어요. 그럴 때 리차드 범브란드 목사가 그 목회를 하다가 붙잡혀가지고 십사 년 동안 감옥 생활을 했어요. 그 이제 십사 년이 하루 이틀 십사 년을. 그런데 그 목사님은 십사 년을 갇혀 있으니까 절망하게 됐다. 두렵기도 하고 언제 나를 그 사람들이 붙들어내서 죽일지도 모르고. 근데 그는 기도하는 거야. 하나님, 내가 주의 일을 하다가 이 나이에 이렇게 오래 감옥 생활하는데 내가 이러다가 형장의 이슬로 사라져야 합니까? 그렇게 기도했어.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어. 사랑하는 종아, 성경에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이 몇 번 기록되어 있는지 아느냐? 깜짝 놀라서 성경 창세기 일 장부터 보면서 두려워하지 말라 했으면 밑줄을 그었다고, 숫자를 세었다고. 그랬더니 삼백육십육 번이나 기록되어 있더라 이 말이야. 그래서 그 이상하다. 일 년이면 삼백육십오 일인데 왜 한 번 더 있을까? 그랬더니 하나님이 다시 답을 주는 거야. 하루는 사 년 만에 한 번씩 오는 그, 어? 그 뭐예요? 윤년. 윤년이 오기 때문에 삼백육십육 번을 기록했다. 그러니까 매일 한 번씩 두려워하지 말라. 매일 한 번씩 하나님 우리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하는데 우리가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이 말씀을 깨달아 가지고 그가 두려워하지 않고 그저 감사로 그냥 감옥 생활을 하다 보니까 나중에 하나님이 그를 출소하게 감옥에서 나오게 하시고. 아멘.
아멘.
하나님은 사명자는 절대로 죽이지 않아. 사명을 맡은 자는 사명을 다 이룰 때까지는 하나님은 안 데려가시죠.
아멘.
여러분 맡긴 사명을 잘 감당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장로 사명, 권사의 사명, 할렐루야, 집사의 사명, 목회자의 사명을 다 감당해야 돼요.
아멘. 아멘.
할렐루야.
아멘.
어떤 중병에 걸린 사람이 신경성 질환, 그런 중병에 걸렸어. 예. 그런데 신경성으로 오는 그 병이 뭐예요? 뭐 막 떨리기도 하고 긴장돼 있어서 막 그렇게 돼요. 하여튼 그런 병이야. 그 병원마다 가도 이상이 없다는데 나는 아프단 말이야. 어? 그래서 하루는 정신과 의사를 찾아갔어. 내가 지금 이렇게 신경성 질병에 있는데 병원마다 다녀도 이거 뭐 치료도 안 되고 뭐, 어, 큰일 났어요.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이제 귀한 약을 처방해 줄 테니까 그 처방대로 지시하는 대로 그 잘, 어, 그 순종하고 진행하세요. 그렇게 됐어요. 그래서 그 처방전을 받아가지고 집으로 와서 읽어보니까 뭘 하냐? 귀하의 신속한 쾌유를 기원하며 다음과 같이 처방합니다. 시편 이십삼 편 하루 다섯 차례씩 식전 식후에 물 없이 천천히 씹어 드십시오. 기타 꾸준히 장기 복용하셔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시편 이십삼 편 일 절로 육 절까지 하루에 다섯 번을 외우라 이 말이에요. 성경 보고 읽고 외우라 이 말이에요. 아침, 점심, 저녁 식사하고 하고 식사하기 전에, 그 다음에 아침에 일어나서 한번 하고 자기 전에 한번 하고, 그럼 다섯 번이잖아요. 그래서 이게 무슨 처방전이야 하고 그 처방전을 구겨가지고 쓰레기통에 넣어버렸어. 쓰레기통에 넣었는데 아니 뭐 병이 치료 안 됐으니까 막 불안하고 막 신경이 쓰이고 잠도 안 와. 그래서 아예 그거 한번 처방대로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의사가 말하는데 그래도 한번 순종을 해봐야 되겠다. 그러면서 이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것을 하루에 다섯 번씩 한 거예요. 응? 한 달이 됐어요. 한 달. 백오십 번을 한 거지. 응? 한 달이 됐다. 한 달이 돼서 한 달 딱 지난 다음에 그가 아침에 일어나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 대목에 와가지고는 심령이 무너지고 몸이 막 뜨거워지면서
아,
가슴 속에 있던 엉어리가 확 풀려가지고 흐물흐물대는
아멘.
세상에 마음이 뜨거워지기 시작하고 전에 경험하지 못한 그런 막 기쁨이 생기는데 거기다가 또 통곡까지 막 기도 엉엉 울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아니 내가 이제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순종하지 살지 못하고 늘 주의를 안수 주의를, 주의를 어기고 세상 향해 나갔고 막 이런 거 사람을 미워했고 막 이렇게 충성하지 못하고 막, 막 회개가 터져 나오면서 눈물로 기도하는 거예요. 얼마나 기도했는지 온몸이 땀 범벅이 되고 몸이 뜨거워졌는데 그 다음부터 머리가 맑아지고 병이 다 깨끗이 나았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우리도 그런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제일 체험할 때 좋은 거는 물론 집회 때도 좋지만은 새벽 예배 때 하면 좋아요.
아멘.
할렐루야. 내가 하나님 앞에 내 모든 게 무너지면 그 다음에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세웁니다.
아멘.
우리 가정을 세우고 여러분 자녀들 걱정 있잖아. 자녀들 놓고 작정 기도도 하시고.
아멘.
아멘. 자녀들 기도해. 여러분 자녀 잘 되기 원하죠?
아멘.
아멘. 작으니까 뭐 되든지 말든지. 자녀 잘 되기 원하십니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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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벽에 나와서 작정 기도하시고 할 수만 있으면 일천 번째 드리든지 백일 작정하든지 꼭 하세요.
아멘. 아멘.
백일 석 달이잖아. 그죠? 일천 번째 못하면 백일 몇 번 해도 되니까. 어. 아니 나 그것도 못하겠어 그러면 그럼 이십일 일에도 하든지 좀 순종 좀 해보세요. 내가 순, 이만하면서 저 밖에 보고 얘기하네. 순종 좀 하세요.
아멘.
할렐루야. 한번 해봐, 해봐.
아멘.
어? 우리 장로님 부부같이 나오면 얼마나 좋아. 장로님이 권사님 나갑시다 그러면 아멘 하고 나오면 얼마나 좋을까. 일찍 잡시다. 새벽 예배 가려면 일찍 잡시다. 우리 강도사님도 유튜브가 뭐 보다가 늦게 잘 오니까 아침에 전화 이, 이 하고는 뭐.
앞으로 이제 전화하지 마세요. 제가 알아서 올라갈게요.
아, 그래, 그래, 그래. 한번 보자, 한번. 우리 다 들었으니까 한번 보자.
절대로 전화하지 마세요.
보자, 보자, 이제. 희수 권사님도 보자. 희수 권사님 보자. 할렐루야.
아멘.
변순례 권사님도 모시고 나오려는데 아직 잘 못 걸으셔가지고 새벽에 또 춥고 하니까 어? 제가 못 가는 거예요. 기도하세요, 집에서. 할렐루야. 음. 그래요. 우리는 정말로 우리 인생길에 내비게이션은 하나님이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자녀들 내 맘대로 됩니까? 나도 애들 있지만은 내 맘대로 안 돼. 정말로 안 돼, 여러분. 내가 아무리 뭐 하라 해도, 아니, 광진이를 아무리 여러분이 뭘 하려 해봐. 되는가? 안 되는 거야. 내 힘으로는. 한계가 있는 거야. 하나님이 딱 붙들어 세우면 벌떡 일어나는 거야. 할렐루야.
아멘.
그래. 내가 볼 때 희수 권사님이 기도하면 그랬대. 아, 염전도 솔직히 누나네한테 배우고 형한테 배웠잖아. 지금은 뭐요? 일 등 됐잖아, 일 등. 하나님이 세우면 그런 거야. 할렐루야.
아멘.
응. 성진이도 한 가지. 성진이 지금까지 얼마나 노력해서, 어? 돈 대주면서 얼마나 노력해서 엄마 아빠가, 응? 기도밖에 없어. 그것도 엄마 기도가 필요해. 할렐루야. 어쩌면 좋아. 엄마 기도가 필요하다고. 힘내시오. 우리 희송 권사님 힘내라고 박수 한번 쳐봐. 장로님이 제일 크게 치네. 할렐루야. 그 두 분은 좋아. 장로님이 잠이 잘 일어나니까, 어? 툭툭 던지면서 권사님 권사님 하면 벌써 일어나서 오면 돼. 차 운전해 주겠다. 얼마나 좋아. 할렐루야. 나오시라고 한번 박수 더 쳐줘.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참 인생 사는데 한치 앞을 내다 못, 보지 못하는 참으로 연약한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두려움이 없게 하려면 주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이 내비게이션이 되는 줄로 믿고 성경이 내비게이션 줄로 믿고 아버지 하나님 말씀에 의지해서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